지은호, 그 아이는 원래 내 사람이지. 그렇게 시작한 한 통의 음성 메시지가 모두의 삶을 통째로 비틀어 놓았습니다. 누가 보낸 건지 번호가 가려져 있었고 끝에 짧게 끊기는 숨소리만 남아 있었는데요. 그 말 한마디가 이지혁, 지은호, 박성재, 그리고 고성희를 서로에게 던져 넣는 덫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지은호는 그날 저녁에도 카페 마감을 챙기고 있었는데요. 낮에는 매니저로 손님을 맡고 밤에는 인테리어 도면을 펼쳐 보수 공정을 정리하곤 했습니다. 지은호가 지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아는 이들은 몇 안 됐습니다. 그중 한 명이 이지혁이었고요. 이지혁은 대학 시절부터 묵직하게 중심을 잡아주던 선배였는데 마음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성격이라서인지 늘 한 걸음 물러서 있었습니다. 그래도 결정적인 순간마다 지은호 편에 서줬고 그게 말보다 큰 신뢰로 남았는데요. 박성재는 또 다른 방식으로 곁을 지켰습니다. 화려한 배경을 가진 재벌 2세라는 시선이 따라붙었지만 지은호에게만큼은 웃음 섞인 배려와 묵직한 실행력을 보였는데요. 필요할 때 말만 해요. 계산은 나중에 해도 되잖아요. 가벼운 농담처럼 말해도 결국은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그 배려가 때로는 집착처럼 비칠 때가 있었고 그건 지은호를 조심스럽게 만들었는데요. 정순이는 밤마다 식당 뒷주방에서 가계부를 쓰며 한숨을 쉬었고요. 지강호는 고된 노동보다 한방을 꿈꾸는 타입이었는데요. 지난 실패가 쌓였는데도 다시 이번엔 다르다고 스스로를 설득하곤 했습니다. 그 때문에 새어나가는 돈이 적지 않았고 가게의 숨통까지 조여오고 있었는데요. 정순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넘기 시작하자 마음속 어두운 서랍에서 오래 묻어둔 비밀이 또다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때 그 일 그냥 묻고 갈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어보다가도 아들의 위태로운 표정 하나에 결심이 흔들렸는데요. 고성희는 늘 반듯한 미소로 자신을 감추는 사람이었습니다. 박진석의 재혼 아내로서 사회적 위치를 탄탄히 다졌고 딸 박영나를 집요하게 보호했습니다. 겉으로는 우아하고 단정한데 속에서는 판을 설계하는 타입이었는데요. 그런 고성희가 언젠가부터 지은호의 이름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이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몇 년 전에 파편 같은 기억, 병원 기록 어딘가에 걸쳐 있는 단어 하나, 없어진 봉투 하나가 그녀의 머릿속에서 하나의 그림으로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이름만 확인되면 모든 게 정리되겠지. 그런 확신이 있었고 그 확신이 그녀를 느리지만 정확하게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사건의 첫 물꼬는 별것 아닌 곳에서 트였는데요. 카페 창고 구석 상자 하나가 봉인 테이프를 이기지 못하고 벌어졌고 낡은 카드 명함과 메모, 처리되지 않은 병원 영수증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지은호는 무심코 주워들었다가 문서 한 귀퉁이에 선명하게 찍힌 고성희라는 이름을 보고 손을 멈췄습니다. 처음엔 동명이인인가 싶었고 다음엔 농담 같은 우연인가 싶었는데요. 메모의 필체, 날짜, 금액, 담당자 이니셜이 이어지면서 우연이라 하기엔 정교한 연결이 드러났습니다. 그날 밤 지은호는 집으로 돌아와 정순이에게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엄마, 이거 우리랑 무슨 상관이에요? 정순이는 한동안 대답을 못했는데요. 책상 모서리를 잡은 손이 가늘게 떨리고 입술이 마르도록 말라 있었습니다. 한참 만에 나온 첫 마디는 변명도 분노도 아닌 낡은 고백처럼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강한 줄 알았어. 그래서 내게 기댔나 봐. 그 말은 사실을 말하지 않은 채 사실의 그림자를 드리운 말이었는데요. 지은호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음 날 직접 확인하겠다는 마음으로 밤을 보냈습니다. 이튿날 이지혁이 카페에 들렀습니다. 피곤이 얼굴에 내려앉은 지은호를 보자마자 한숨을 삼키더라고요. 무슨 일 있어? 괜찮아요. 그냥 정리할 게 좀 많네요. 지은호가 대충 얼버무리자 이지혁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휴대전화 화면을 뒤집어 카운터 위에 얹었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기만 해. 방법은 같이 찾아보자. 그 말이 건조해 보이는데도 안쪽이 뜨겁다는 걸 지은호는 알고 있었는데요. 고개를 한번 끄덕였지만 속마음까지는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확인해야 하는 일이었으니까요. 박성재는 다른 방식으로 눈치를 챘습니다. 공급처에서 이상한 연락이 오기 시작했거든요. 별 사유 없이 기존 조건을 까다롭게 바꾸겠다는 통보가 이어졌고 임대인 측에서도 알 수 없는 미묘한 뉘앙스가 흘렀습니다. 뭘 건드린 걸까? 박성재가 감을 잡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고성희가 움직일 때 생기는 특유의 질서 있는 혼란이 있었거든요. 그는 조용히 붙인 박진석의 비서 라인을 통해 분위기를 살폈는데요. 돌아오는 대답은 모호했습니다. 대표님 댁에서 별말 없으셨습니다만 재단 쪽에서 지역 커뮤니티 관련 보고서를 그 단서 하나만으로도 판이 재단 언론 지역 상권으로 연결된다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같은 시각 고성희는 오래 보관한 자료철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내부에는 오래된 친자 확인 절차 관련 문의서, 이름이 지워진 진료기록, 복사본, 그리고 메모가 몇 장 끼워져 있었는데요. 그녀는 손끝으로 종이 가장자리를 천천히 문지르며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때를 기다렸지. 오래 걸렸네. 그리고 변호사를 통해 재단 고문을 불러 간단한 질의를 던졌습니다. 만약 미성년자 시절의 행정적 착오가 뒤늦게 드러난다면 언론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문은 원론적이었는데 대답은 실무적이었습니다. 사실관계 확인 이전에는 확인 중 입장만 유지하시고 나머지는 비공식 채널로 여론을 관리하시는 게. 그 순간 그녀의 눈빛이 아주 조금 더 단단해졌는데요. 며칠 뒤 지역 커뮤니티에 익명 글이 올라왔습니다. 동네 카페 매니저, 유명 재단과 특수관계. 제목은 자극적이었고 본문은 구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구체 대신 상상을 채워 넣는 데 익숙했고 상상은 곧 사실처럼 굳어졌습니다. 카페엔 수군거림이 번졌고 거래처의 메시지는 더 느려졌고 임대인은 애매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은호는 침착하게 빈 컵을 치우며 마음속으로 문장을 정리했는데요. 흔들리게 두지 말고 확인하고 움직이자. 정순희는 더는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식당 뒷문을 닫자마자 의자에 앉아 숨을 몰아쉬었는데요. 머릿속을 두드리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고성희. 오래전의 선택, 미완의 정산, 누락된 영수증, 서류 한 장, 통화 기록 하나. 다시 전화하면 되돌릴 수 없겠지. 알면서도 휴대폰 화면을 밝히고 말았습니다. 신호음이 길게 울렸고 의외로 빨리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사장님. 공손하고 차분했는데요. 정순희는 미간을 찌푸린 채 한 단어를 꺼냈습니다. 은호. 고성희는 아주 잠깐 숨을 멈췄다가 아무 일 아니라는 듯 묻더라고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신가요? 그 질문 속에 이미 답이 깔려 있었지만 정순희는 끝내 그 말에 올라탔습니다. 서로 필요한 걸 교환해요. 제 아들 문제 정리해 줄 수 있죠. 말끝이 떨렸고 말끝의 떨림이 곧 협상의 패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지강호는 낯선 번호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논란의 피해자라는 사람의 말이 하루 전과 달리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번 건 여기서 접을게요. 사과는 들었고요. 지강호는 이해가 안 됐지만 살았다는 안도감에 자리에 털썩 앉았는데요. 곧바로 다시 생각이 복잡해졌습니다. 누가 막아준 거지? 그 질문은 곧 의심으로, 의심은 곧 분노로 치환됐습니다. 자신이 늘 누나 지은호와 비교된다는 자격지심은 작은 불씨만으로도 활활 타오르는 법이었거든요. 이 소용돌이 속에서도 이지혁은 양쪽을 모두 살폈습니다. 카페의 매출 흐름, 계약서의 단어 하나, 임대인의 톤의 변화까지. 그가 일을 잘한다는 소문에는 이런 디테일이 깔려 있었는데요. 그는 박성재를 따로 불러 말했습니다. 지금은 감정보다 구조를 봐야 할 때야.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 그래서 재단 라인을 확인 중이고 우리 쪽 계약팀도 붙였어. 다만 잠시 머뭇거리던 박성재가 덧붙였는데요. 은호 후배에게는 직접 말 못하겠어. 내가 나서는 게 더 꼬일 수도 있어. 이지혁은 짧게 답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같이 버팀목이 되자. 서로 다른 방식으로. 지은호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익명글이 두 번째, 세 번째로 올라오자 더는 수동적으로 맞지 않겠다고 마음먹었는데요. 변호사를 만났고 필요한 서류를 정리했고 병원 기록에 접근 가능한 합법적 절차를 검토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연처럼 보이지만 우연일 리 없는 문서가 발견됐는데요. 재단 내부에서 시행한 상권 관리 문건 일부가 외부로 흘러나와 있었고 날짜와 메모의 문장이 묘하게 낯익었습니다. 세입자 관리, 이미지 변수 활용. 그 조합은 경험 많은 변호사도 눈썹을 치켜세우게 만들 정도로 노골적이었죠. 그 무렵 박영란은 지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영란은 고성희의 딸이었지만 엄마의 모든 결정을 동일한 속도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니었는데요. 커피 한 잔 가능해요? 지은호는 잠시 망설였지만 약속을 잡았습니다. 만남 자리에서 박영란은 솔직했습니다. 우리는 아마도 곧 서로의 반대편에 서게 될 거예요. 그럼에도 저는 적어도 한 번은 제 목소리를 직접 들려주고 싶었어요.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마워요. 누가 어떤 입장에 서든 사람 사이의 예의는 지켜야 하니까요. 둘 사이에 긴장과 이해가 동거하는 묘한 침묵이 잠깐 흐르곤 했습니다.
박영란은 작은 노트를 내밀었는데요. 이건 제 일기 일부예요. 그리고 어떤 전시회의 계약 메모. 엄마가 모르는 저만의 기록이죠. 도움될지 몰라요. 그 종이 위에는 재단이 지역 작가 후원 명목으로 특정 업체에 압력을 넣었다는 내용과 날짜 서명 정리된 키워드가 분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그날 밤 술을 조금 마셨습니다. 혼잣말이 길어졌고 불안이 커졌습니다. 그러다 실수처럼 지강호에게 털어놓고 말하는데요. 엄마가 내 누나를 돈 때문에 팔았어. 내가 무너지지 않게. 그 말은 뜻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지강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데요? 누나를 거래했다는 소리예요. 정순이는 손을 뻗었지만 아들은 팔을 뿌리치고 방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소리는 집안의 공기를 길게 울렸는데요. 문틈 사이로 숨죽여 있던 지은호는 더는 숨을 곳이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족끼리라도 끝까지 말하자. 그녀는 문을 열고 나와 말했다고 해요. 우리 셋 선택을 감당합시다. 누구를 미워해도 이 집 안에서는 서로를 포기하지 말자고요. 그 말에 정순이는 고개를 들지 못했고 지강호는 고개를 돌린 채 말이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기사 하나가 떴습니다. 가원재단 지역 상권 파트너십 확대 겉으로는 상생 기사였는데 본문 중간에 애매한 문장이 숨어 있었어요. 개인의 출신과 정체성은 협력의 투명성을 위해 공개되는 것이 바람직. 이게 공교롭게도 커뮤니티에 떠돌던 소문과 맞물리는 식으로 읽혔습니다. 의도했든 아니든 결과는 동일했는데요. 지은호를 향한 시선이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날 카페에서 어떤 손님은 일부러 크게 말했습니다. 여기 배경이 든든하시다면서요. 직원 오수정은 대꾸하지 않고 계산을 마쳤습니다. 마감 뒤 오수정은 말이 적은 스타일답게 짧은 말을 건네는데요. 오늘은 제가 뒷정리 다 할게. 아무 말 안 해도 알아. 그 한마디에 지은호는 고맙다고만 했지만 눈가가 뜨겁게 저렸습니다. 결국 지은호는 공개적으로 입장을 내기로 했습니다. 변호사와 박성재, 이지혁, 그리고 조용히 자료를 건넨 박영나까지 다 다른 이유로 그녀 곁에 모였는데요. 기자들 앞에서 지은호는 감정을 절제하고 문장만으로 대응했습니다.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 필요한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제 이름으로, 제 일로 투명하게. 그 자리에서 그녀는 USB 하나를 공개했는데요. 문서에는 상권 관리의 구체적 항목이 있었고 그 중에는 가족관계 변수 활용 같은 표현이 적나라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소나기처럼 쏟아졌지만 지은호는 한 문장씩 튼튼하게 받아냈습니다. 추측엔 답하지 않겠습니다. 자료로 설명드리죠. 그 발표가 나간 직후 재단 내부는 멈칫했습니다. 박진석은 아무 말 없이 화면을 꺼두더니 잠시 생각에 잠겼고 고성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자료를 어디서 가져온 거지? 그녀는 금세 표정을 정리했지만 전처럼 완벽하게 미소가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박성재가 부친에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번엔 그냥 넘기기 힘들어요. 작은 일처럼 보일지 몰라도 다음엔 우리 브랜드가 직접 다치는 수순이에요. 박진석은 잠시 눈을 감았다 뜨고 고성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무슨 일을 벌였나? 고성희는 곧장 반박하진 않았습니다. 대신 익숙한 전략을 꺼내들었는데요. 사실 확인 없는 추정 기사에 기업이 흔들릴 수는 없지요. 적절한 법적 대응과 언론 조율이 필요합니다. 말은 맞았지만 그 말이 모든 걸 감추지는 못했습니다. 한편 이 지역은 기자회견 이후의 후폭풍을 예상했습니다. 임대계약, 공급처, 커뮤니티. 어느 쪽에서든 반사적 반격이 들어올 수 있었는데요. 그는 빠르게 대비안을 만들었습니다. 임대인에게는 compliance 조항을 되짚어 공정성 위반 가능성을 통지했고 공급처에는 계약 변경 사유의 객관적 근거를 요구했습니다. 커뮤니티에는 허위 사실에 대한 정정 요청 공문을 보냈고요. 원칙으로 밀어붙여야 해요. 이 지역의 방법은 늘 차갑지만 정확했습니다. 지은호가 그런 태도를 좋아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고요. 이 와중에도 박성재는 자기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본사 홍보팀과 상의해 카페의 청년 고용, 지역 장학 프로젝트, 공정거래 인증 신청을 패키지로 묶어 확산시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다른 프레임으로 돌리는 건 때로 정면 승부만큼 중요한 전술이었거든요. 좋은 이야기들이 묻히지 않게 하죠. 사실 좋은 일을 했다는 사실 자체가 방패가 되기도 하니까요. 지은호는 짧게 웃었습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이유가 방패 때문이면 안 돼요. 진짜여야 나중에도 흔들리지 않거든요. 박성재는 눈을 내리깔며 수긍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더 잘 준비할게요. 갈등이 최고조로 치닫는 순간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왔는데요. 어느 늦은 밤 지강호가 술에 취한 채 집에 들어와 거실 테이블을 쾅 치고 말했습니다.
다들 나만 탓하죠? 누나는 대단하고 나는 짐이고. 그 말을 들은 지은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짐이라서가 아니라 내가 내 삶을 미뤄서 그래. 지강호는 울컥했지만 그 말의 정곡을 부인할 근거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정순이가 조용히 끼어들었습니다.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가 두려워서 더 두려운 선택을 했어. 그래서 내 누나를 상처낸 건 사실이야. 그 고백은 아주 늦었지만 처음으로 정확하게 자신을 겨눈 고백이었는데요. 순간 모두가 말이 없었습니다. 고백은 때로 공격보다 날카롭고 침묵은 그 어떤 소리보다 크게 들릴 때가 있거든요. 그 밤 이후 셋은 작게나마 합의했습니다. 정순이는 지강호에게 식당 일의 일부를 온전히 맡겼고 지강호는 사소한 것부터 책임을 졌습니다. 거래처 전화 받기, 재료 수량 맞추기, 폐기 줄이기. 이런 작은 승리들이 지강호를 바꿔놓기 시작했는데요. 한 번에 크게 이길 필요 없더라고요. 그게 결국 또 무너지더라고요. 스스로 말한 이 문장이 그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다음 국면은 예고 없이 열렸습니다. 고성희 측 변호인이 사실 확인을 위한 면담을 공식 요청했거든요. 지은호는 일정을 잡았고 자리에 앉자마자 선을 그었습니다. 저는 누구의 소유가 아니고 어떤 배경도 제 일을 대신하지 않아요. 고성희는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선물은 거절할 수 있어도 핏줄은 부정하지 못하죠. 그녀는 상대가 받아들이든 말든 자신이 옳다는 톤을 유지하는 데 능숙했는데요. 지은호는 말의 결을 바꿨습니다. 핏줄은 사실의 영역이고 인생은 선택의 영역이에요. 사실은 법대로 확인하면 되고 선택은 제가 해요. 그 대답은 단단했고 그 단단함이 고성희의 표정을 아주 잠깐 무너뜨렸습니다. 그래요. 그럼 법대로. 짧은 답이 곧 다음 수를 예고했는데요. 그 다음 날 지면 기사 하나가 업데이트됐습니다. 신분 논란이라는 단어가 대문짝만 하게 붙었고 댓글은 또다시 달궈졌죠. 그런데 이번엔 흐름이 달랐습니다. 커뮤니티 운영자가 허위 게시물에 제재를 걸었고 법률 대리인이 작성한 반박문이 상단에 고정됐습니다. 무엇보다 박영나가 자신의 이름으로 짧은 글을 올렸는데요. 창작과 후원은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 명분은 타인의 삶을 인질로 삼지 않아야 더 단단합니다. 사람들은 박영나의 글이 누구를 겨냥한 건지 짐작했지만 이름을 특정하지 않은 그 글은 오히려 더 넓게 파장을 만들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기울자 고성희는 마지막 봉인을 풀었습니다. 오래전 병원에서 작성된 동의서 사본, 법률 자문 기록에 붙은 각주, 사적인 메모의 조각. 그 조각들이 합쳐지면 그녀에게 유리한 서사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조각 사이의 빈틈을 메울 증인이 나타났습니다. 김다정, 그러니까 이 지역의 어머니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전 초등교사였던 김다정은 오래전 이웃의 사연을 기억하고 있었고 그 당시 돌봄과 서류 절차에 일부 도움을 준 기억이 선명했습니다. 행정 처리가 뒤엉켜 있던 시절이었어요. 누군가의 실수와 누군가의 두려움이 겹치면 진실이 길을 잃기도 하죠. 그녀의 말은 공격이 아닌 기록 같은 증언이었고 그 증언이 퍼즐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이 지역은 이 지점에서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지은호, 괜찮다면 이번엔 나도 사실대로 말할게. 그는 드물게 감정이 들어간 문장을 꺼냈습니다. 내가 느리게 걸어서 내가 혼자 멀리 가버릴까봐 두려웠는데 이제 보니까 같이 걸어도 되겠더라고. 지은호는 그 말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쉬운 답을 주지 않는 사람답게 단번에 수락하지도 거절하지도 않았는데요. 대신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럼요. 다만 우리 각자의 방식이 사라지지 않는 선에서. 그 합의는 사랑의 시작이라기보다 동행의 시작에 가까웠습니다. 그런 시작이 오히려 단단하다는 걸 두 사람은 알고 있었고요. 박성재는 그 장면을 멀리서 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분이 복잡했지만 묘하게 홀가분했는데요. 그는 아버지 박진석과의 대화에서 처음으로 한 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우리 회사는 이제부터 진짜로 투명해야 돼요. 재단도 마찬가지고요. 안 그러면 다음 위기는 우리가 일으킨 걸로 기록됩니다. 박진석은 아들의 태도를 낯설게 보다가 천천히 동의했습니다. 그래. 이번엔 내가 맞는 것 같구나. 그렇게 한 번에 축이 움직였는데요. 고성희는 혼자 남아 거울 앞에 섰습니다. 얼굴엔 빈틈이 없었지만 눈동자 속에는 처음 보는 피로가 비쳤습니다. 그녀가 진짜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 질문이 스스로에게도 선명해지지 않던 순간이었는데요. 지은호를 곁에 두고 싶다와 지은호를 카드로 쓰고 싶다는 욕망이 섞여 있었고 그 경계가 흔들릴수록 선택은 어긋났습니다. 서랍 속 마지막 문서를 다시 접어넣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미뤄두지. 끝난 건 아니니까. 한편 지은호는 카페 창가에 서서 밤거리를 봤습니다. 난리가 지나간 자리에는 늘 후유증이 남죠. 손님 수는 당분간 평소보다 적을 테고 거래처는 분명 꼼꼼하게 서류를 들여다볼 겁니다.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은 묘하게 평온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걸고 버텼다. 그 사실 하나가 어제의 자신과 오늘의 자신을 갈라놓았거든요. 오수정이 늦게 들어와 가볍게 물었습니다. 내일 메뉴 바꿔볼까? 지은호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좋아, 단골 손님들이 좋아할 만한 걸로. 이렇게 일상의 작은 선택이 다시 삶의 리듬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저녁 지은호와 정순이가 마주 앉았습니다. 햇빛이 사라지고 나서야 꺼낼 수 있는 대화라는 게 있잖아요. 정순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때의 나는 겁이 많았고 그 겁이 널 다치게 했어. 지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가 나를 약하다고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강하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죠. 이제 알아요. 강하다는 건 쓰러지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뜻이라는 걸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던 멍울이 조금은 풀렸는데요. 완전한 화해는 아니어도 서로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는데 성공한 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의 문을 완전히 닫지 않은 채로 한 장면을 남겨두겠습니다. 고성희는 새로운 전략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직접 맞붙는 대신 제3의 인물을 통해 우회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그 제3의 인물은 뜻밖에도 그동안 조용히 자기 길을 걷던 박영나의 스승이자 미술계의 영향력 있는 인사였습니다. 작은 전시장 계약서 한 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시 물결을 만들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번엔 예전처럼 쉽지 않을 겁니다. 지은호 옆에는 이지혁이 서 있고 박성재가 다른 방식으로 버티고 오수정이 묵묵히 뒷정리를 맡고 지강호가 작은 책임을 쌓아 올리고 정순이가 늦었지만 정확한 고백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다음 장은 이렇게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는 또 한 번 판을 짜고 누군가는 또 한 번 흔들리겠죠. 그러나 이전과 다른 건 더 이상 누구도 혼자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핏줄이든 선택이든 결국 각자가 붙잡은 진실과 서로에게 건네는 약속이 새로운 균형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균형은 쉽게 깨지지 않을 테니 누가 다음에 어떤 수를 꺼내든 이번엔 오래 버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우리의 이름으로. 지은호가 마음속으로 그렇게 말하며 불을 끄던 밤이었는데요. 이상하게도 그 말이 혼잣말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